자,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바울은 항상 세계복음화를 꿈꾸며 기도했는데 바울에게 세계복음화는 로마 사람들을 살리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로마가 제일 강대국이고 전 세계에 전쟁을 많이 일으켜서 사람을 많이 죽였거든요. 사단이 가장 역사하고 센 나라였잖아요. 그 로마를 살리면 전 세계를 살릴 수 있겠구나. 로마에 사람들이 몰려오는데 여기에 교회를 세워서 여기 빛을 비추면 흩어져서 많은 나라 사람들이 살아나겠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로마에는 가이사라는 황제가 있었어요. 나는 로마 황제 앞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할 기도를 해야 되겠다. 자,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도 나도 세계를 살릴 꿈을 가지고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한번 기도해 보길 바래요. 나는 어떻게 해서 어떤 말씀 붙잡고 세계복음화를 하러 가야 될까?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잘 들어보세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많은 사람들이 똑똑해 보이고 잘생겨 보이고 멋있어 보이지만 결국엔 어느 날 사탄에게 잡혀서 노예가 되고 포로가 되고 속국이 돼서 망해요. 이걸 보고 하나님 떠난 문제라고 해요. 하나님을 떠나면 아무리 잘 살아도 사탄의 종이에요. 아무리 잘 살아도 사탄의 나라에 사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되겠죠? 사단이 준 나쁜 저주, 재앙, 지옥을 겪다가 고통당하고 죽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사단을 꺾은 참된 왕 그리스도께서 바로 예수님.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쫙 오셔갖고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사탄을 꺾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답니다. 자, 하나님 나라 바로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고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시는 나, 내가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거죠. 우리 집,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우리 집, 하나님 나라죠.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우리 어린이집과 학교, 거기가 하나님 나라예요. 왜? 그리스도가 주인 돼야 사단이 공격을 못 하거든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나라와 세계. 하나님 나라가 전 세계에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 길은 오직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빛을 가진 렘넌트들을 통해, 파수꾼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다른 기도할 거 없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어디에? 내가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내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전달되게 해주세요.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자, 그런데 바울은 어디까지 기도했어요? 로마 황제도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 해주세요. 와, 멋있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한번 기도해 보세요. 우리나라 대통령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해주세요. 혹시 이렇게 기도하는 친구 있나요? 이렇게 멋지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미국 대통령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미국이 하나님 나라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친구들이 필요해요. 또 전 세계 무슬림들이 그리스도를 알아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필요해요. 바울은 유대인과 로마 사람들, 헬라 사람들 전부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자녀 되고 하나님 나라 누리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고 빛을 전하는 바울을 아주 아주 미워하고 싫어했죠. 야, 바울, 너 복음 전하지 마. 너 예수 그리스도 말하지 마. 왜요? 사탄에게 잡혀 있잖아요. 그런데 바울과 전도자들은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요. 왜요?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서 또 하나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미래를 알려주셨거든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나님은 오히려 유대인들이 핍박하니까 로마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게 죄수의 신분으로 감옥에 갇히는 거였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제 로마의 죄수로 끌려가 재판을 받으려고 가게 되었는데 배를 타게 되었네요. 그때 기도했던 바울이, 여러분 지금은 가지마, 안, 가면 안 돼요. 지금은 배가 가다가 풍랑을 만날 수 있어요. 조금 쉬었다가 나중에 가요. 그러나 사람들은 전도자의 말을 듣지 않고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멋대로 했어요.
메리 메리
야!
메리
네가 알면 뭘 알아? 우리가 더 똑똑해! 하면서 복음을 듣지 않고 전도자의 말을 듣지 않고 멋대로 출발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엔 바울의 말대로 풍랑이 닥쳤어요. 이렇게 사람들은 복음을 듣지 않고 전도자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하다가 문제를 만나고 재앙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죠. 배가 다 깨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나 하나도 걱정할 거 없죠. 이때 기도를 알았던 바울, 깊은 바닥에 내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말씀 주셨잖아요. 저에게 세계복음화의 꿈을 주셨잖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죽지 않고 로마까지 갈 걸 믿어요. 그러면 왜 이 문제가 생겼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배가 풍랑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이 뭐예요? 질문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 풍랑을 만난 것은 너에게 세계복음화의 응답을 주기 위함이야. 여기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너를 통해 살아나게 할 것을 증거를 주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너는 로마 황제 앞에 서서 복음 전할 거야. 하나님이 확실한 말씀을 주시고 미래를 알려주셨어요. 바울이 이 말씀을 들으니까 너무 마음이 힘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확신이 생겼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제가 로마 황제 앞에서도 복음 전해야 되거든요. 제, 저는 반드시 살고 저 때문에 당신들도 단 한 명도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답니다. 저는 이 말씀대로 되리라고 꼭 믿어요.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모두 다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복음을 듣게 되었어요. 바울 선생님, 저도 복음 듣고 하나님 자녀 되고 싶어요. 저도 바울 선생님처럼 그리스도를 알아 확실하게 세상을 살리는 사람들이 되고 싶어요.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이 사람들이 나중에 다 로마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결국엔 하나님 말씀대로 바울이 탄 배는 로마까지 안전하게 가게 되었고 풍랑은 멈추게 되었죠. 바울은 로마로 가기도 전에 이미 세계복음화의 응답을 받고 간 거예요. 거기 배에 탄 사람들이 누구예요? 로마 군인들, 로마와 전 세계를 다니는 뱃사람들, 또 죄수들인데 흩어져서 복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제자들이었거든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세계복음화의 꿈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문제도 사건도 모두 다 응답이 되고 세계복음화의 길이 됩니다. 결국은 어떻게 되었어요? 로마 황제 앞에 섰어요.
황제님, 황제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고 축복받고 로마가 살게 됩니다. 로마 군인들도 복음을 듣게 되었어요. 이렇게 바울과 제자들이 로마의 황제와 로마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니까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백오십 년 만에 로마 황제도 나는 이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겠다. 우리나라는 이제 기독교를 다 믿어라. 이렇게 바뀌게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되었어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하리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전도자와 제자들을 통해 로마가 복음화되고 세계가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계복음화는 반드시 이루어지고 렘넌트들과 우리들을 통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면 뭘 해야 돼요? 진짜 기도를 시작해야 돼요. 어떤 기도? 세계를 살릴 서밋의 기도. 하나님, 기도할 때 지금 이 시간 보좌를 움직여 주셔서 나와 관계에 있는 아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빛을 받고 살아나게 해주세요. 우리 지금부터 친구들은 아주 아주 이름을 불러가며 친구들 한 명 한 명 놓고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나라를 놓고 기도하고 전 세계에 복음 못 들은 나라를 놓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로 전 세계에 빛을 비춰요. 아직도 복음을 한 번도 못 들은 나라들이 많죠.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나라를 놓고 지금부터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세계가 살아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우리 렘넌트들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기도의 능력을 주신
기도의 능력을 주시고
기도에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다가와도
기도를 누리며
그들과
말씀으로
말씀으로
승리하게 해주세요.
정리하게 해주세요.
복음이 없어
복음이 없어
고통당하는
고통당하는
전 세계를
전 세계를
기도와 말씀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살리게 해주세요.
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